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도변경 스토리의 주인장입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이 모두 다 번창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도 하시고요. 멋진 삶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용도 변경이 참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의 환경은 자주 바뀝니다. 요즘은 100세 장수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라서 엄청나게 늘어난 여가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여가혁명 시대라는 용어가 다시 뜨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바로 우리의 삶에 용도 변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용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생각의 틀을 바꾸는, 즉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는 문제를 3개 드리면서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자. 바로 생각의 용도 변경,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것입니다. 저는 61살에 사진을 시작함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텃밭으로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전반생보다도 더 바쁜 후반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일이 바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창의적인 생각, 이것을 통해서 저는 저의 브랜드, 용도 변경이라는 하나의 브랜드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한번 맞춰보십시오. 고정관념에서는 풀 수 없는 문제가 됩니다. 자, 문제 첫 번째 문제. 선 하나를 사용해서 다음에 등식을 맞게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18은 1이다. 도저히 맞지 않는 얘기죠. 어떻게 18이 1이 되느냐? 그러나 선 하나만 사용하면 가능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 맞추셨다고요? 맞추셨다면 대단하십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선 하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18의 가운데 선을 쭉 자르면은 10분의 10이 되죠. 10분의 10은 1, 1 이퀄은 1 맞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런 방법이 있었느냐고요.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이퀄은 555가 되게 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선 하나를 사용하는 게요. 자, 시간 드립니다. 풀어보세요. 아니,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는 20인데 어떻게 555를 만드느냐고요? 생각의 틀을 바꿔보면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맞추셨다고요? 아, 그렇네요. 맞습니다. 바로 이렇게 제일 앞쪽에 있는 더하기에 빗금을 갖다 놓으시면 되죠. 물론 이것은 두 번째 더하기, 세 번째 더하기에도 갖다 놓으면, 한 번씩 갖다 놓으면 다 이루어집니다. 자, 5 더하기 5에 빗금을 갖다 놓으니까 뭐가 되죠? 545가 되잖아요. 그럼 545 더하기 5 더하기 5는 555. 띵동댕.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하는 일들입니다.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거는 그제 시민들의 도전 골든벨에서 제가 보았던 문제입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9 4개를 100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시간 드립니다. 9, 9, 9, 9는 100이다. 맞추셨나요? 맞추셨다면 당신은 창의성이 뛰어난 분입니다. 자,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 확인합니다. 이렇게요. 9 나누기 9, 1이죠. 여기다가 더하기 9 두 개를 붙여놓으면 됩니다. 99에 1 더하기 100. 맞죠? 정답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문제지만 우리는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또는 이퀄이라는 그 자체에만 머물게 되면은 이 문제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고정의 관념에서 벗어나는 생각의 틀을 바꾸는 일이 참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의 틀을 바꾸어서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삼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